이거는 뭐 그냥 치면 되는 거 아니야. 아유, 새네. 아유, 아까비, 아까비.
그냥 치면 된다 믿었잖아 내가.
이게 그냥 치면 새라고 이제.
믿지 말라니까요.
어유, 맞았어.
아, 뭐 이거. 아, 뭐 맞아.
이야, 그 무지하게 어려운 건데 이거.
그걸 어떻게 맞냐 그거.
아, 그럼 어려워.
이야.
아, 나 조금 낮아야지. 뭐, 한 번도 못 맞추는
야, 그걸 어떻게 맞지?
아, 오늘도 또 이제 아니야.
아유, 올려야 돼, 올려야 돼. <laughs>
그거보다 나는 오늘도 이제 그 아무 노력 없이 그
으, 야!
어우씨.
가지도 않고, 아이.
정도면 딱 됐어.
아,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아니요.
그 정도 딱 됐어.
아니야. 아, 근력이 떨어져.
아이, 오늘 아니, 되는 거예요. 충분히 되는 다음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약간 두꺼웠어.
참.
아, 이게 좋은 거지, 뭐, 이게 뭐, 히로가 있어. 야, 그걸 치면 안 되지.
어?
이쪽 걸 땡겨야 담아 보이지, 이거.
그렇지?
아,
뭘 해줄게.
아, 말을 안 들어.
소.
어이, 두 개씩이나 쳐. 큰일 났네.
없어.
이번엔 갈래나?
가긴 뭐지, 그지? 달려갈 수가 없어.
이게,
세점 찾아야 돼. 아헤.
아, 안 가네.
이 정도면 딱 열어주죠.
안 가네. 아이.
그냥 빨리 우리 끝나는 게.
아유, 정확도가 그냥 뭐, 그냥.
이것도 뭐 다 색깔이 바뀌었네.
정확도가 뭐.
이거 저기.
어.
이게
아유!
안 가, 안 가.
안 갔어?
그럼.
안 가게 해서 좀 마시려고 혼자인데 지금 실력이 없어 지금.
뭐 맞으라 그래?
응.
힘이 조금 모자라.
야, 아까비, 아까비. 자, 독수리 치세요.
아, 아니야.
가는데.
안 가, 안 가. 내가 책임진다 그랬지.
아유, 안 맞을 거지. 어떻게 갑니까 이게.
이 갈 수가 없어. 구도상 갈 수가 없어.
어휴, 어휴, 깜짝 놀랐네.
그걸 아유 이렇게 뻥은 아주 갈 수 없는 것 같던데 간대.
야, 이것도 가는 건데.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100% 안 가.
자, 그럼 요걸 한번 잘 봐.
가는 건데.
자, 잘 봐, 요거.
모니터 잘 보고 해. 눈 위로 뜨고. 위로 뜨고. 아이, 안 갔어, 안 갔어.
안녕. 아씨.
이거 보니까 잘 되지?
아유. 안 가기 치느라 힘들었어. 이것도 뭐야?
모니터 보니까 딱 좋잖아.
야, 이거 가방 참.
아, 이거 안, 이거, 맞지?
안 가, 안 가.
아니, 맛에, 이건 맛에 치기 힘들어.
아, 괜찮아.
아니, 자신을 알아야 돼.
작품
자신의 실력을 알아야지.
만들어야지.
아니, 작품 만들어야지.
그럼.
아, 이거 맛에 찍기 힘들어.
아, 괜찮아. 내가 책임진다 그랬잖아. 냅다 질러, 그럼 한번.
쫑이 나는데.
그러니까 냅다 질르라니까.
쫑이 나.
그래, 조금 피해. 냅다 질러야 돼. 그렇지.
아, 쫑이 안 나는구나.
아이씨.
아, 두 개?
믿고 하자고, 우리.
뜻을 버리고.
야, 멋있다.
어!
멋있게 맞았잖아. 멋있다 그러겠잖아.
아니.
놀려고 놀려고. 아니 그런 걸 왜 놀려고?
아니, 맞긴 맞은 거야?
어, 빠졌어.
아, 이거 좀
이걸 억지로 저거면 시저 스킬기계라고 그래야 되나?
수준이 좀 낮은 거 아니에요? 네?
이건 뭐 놀라고 그냥.
쫑 나가지고 뭐, 웃다다 맞고.
아, 조금도 아니야. 뒤로 맞았어. 피해서.
아이. 그렇지! 아, 이거 가지도 않아요, 또.
정확히 피하잖아.
아, 참나. 내 이게 더 속상하네, 아까 거보다. 아, 가야 되는 건데. 분명히 가야 되는 건데. 이거 노란 거하고 전혀 상관없으니까, 그냥 베끼면 돼, 그냥 살짝. 바퀴! 오케이. 꼽아.
아니, 말 믿지 말라니까.
빨리 가서 꼽아. 아이, 참나.
아, 이게 귀가 얇아서.
아이, 간신히 보냈네. 아이. 요것도 지금 바퀴한 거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전 상관없는데.
대충 치면 무조건 맞는 거예요. 그렇지.
정확했어.
그렇지.
됐어, 됐어. 정확했어. 정확했어.
아이고, 씨, 바뀌었어, 씨.
아, 안 가네, 그게. 아, 씨.
나 다시 한번 똑같은 거 왔어.
그렇죠.
어?
아, 김새. 아유.
진짜. 찍으면 안 나요?
갈 뻔했잖아. 그냥 아슬아슬했잖아. 아.
아, 그 안 가게 치는 게 또,
요번에는 진짜 바킹하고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죠?
예. 그냥 맘 놓고 치세요. 약간 두툼하게. 참.
아, 또 정확했어.
아유, 참나.
좀 더 바꾼 줄 알았지? 솔직히 얘기해봐.
아유, 씨. <laughs> 아이, 그럴 리가 있네. 아이. 그 내 말이 맞잖아요. 바킹하고 상관이 없잖아요. 그죠?
아니, 이거는 붙어있냐, 진짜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응?
한 번 더, 한 번 더 이렇게 돌려서 맞추면은 작품이 나옵니다. 예? 한 번 더.
아, 너무 붙어서 그냥 안.
아이, 그래도. 여기까지 오면 되잖아, 여기까지. 그래가지고 길게 돌아서 뒤로 들어가면 바킹이 없다고.
그렇지.
됐어, 정확했어. 힘, 됐어.
아, 힘이 없네. 힘이 없어. 아, 힘이 없어요. 근력이 딸리네.
오빠 된다 그랬잖아. 이제 자신 있게 쳤으면 됐잖아.
아니, 자식이 친 거야, 이게 지금.
아, 또 맞을 뻔했어.
두 개,
아마도. 어우, 큰일 날 뻔했어.
이게요?
두 개.
큰일 날 뻔했어.
아, 자식이
기초당구라고 얘기 들어봤지?
이런 걸 못 치면은 당구를 끊고 뭐 골프를 치든가 그래.
그럼. 그렇지. 기초당구라고 이거는. 그럼. 기초당구가 이따구로 치는 게 기초당구야?
아,
어? 이따. 아, 오늘 그 보상책.
이 포상을 다 맞았어.
그것도 좋은 제도인데. 으야야야야야! 어야, 야, 이거 이게 명품이다.
아유, 예.
작품! 작품이야.
또 누구나 뭐 있었어요?
<laughs> 이번
저 날벼락 맞았, 날벼락 맞았어.
뭐 감동이 막 몰려왔어. 감동이. 아, 이거 갔다. 이거 갔다.
안 가, 이게 가냐?
또 가진 않네 또. 아이.
아무 때는 안 돼.
아우, 이 정확도가 너무 좋아.
아, 나 뭐가 좋았다, 씨.
오늘 나의 갈길은 정해져 있어.
저 어려운 남았는데 저.
약해진데 물 어려다.
이거 오늘도 이게 난관이 이상이 되네 이거. 아, 지난번 꼴찌인데 또 꼴찌하게 생겼어.
여기서 이 150 동맹의 저거 그 위력이 여기서 발생되는 거야. 아, 그걸 안 맞는 바래.
Good shot. 아유.
올려, 진짜 올려.
그러니까 이 좀 안 되겠죠?
올려.
너무 심하죠? 이게
이거 봐, 이거 봐, 씨.
꼭 한마디 해야지 않죠. <laughs> 뭐라고 한마디 해야지 않죠. 아이.
아, 좋은 거다 이거. 이거 주특기 아니야 이건. 야, 이거 10개, 열댓 개짜리 그 무대기 왔다. 하나, 하나, 두 개,
둘.
두 개, <laughs>
거기는 똥 본 거 아니고 똥 본 거 아니었어요?
그렇게 본 거죠.
<laughs> 이렇게 본 거죠?
예.
맞았으니까 그 우이면 되는 거예요?
아유,
두 개,
그렇게 봐야지 어떻게 치요.
그러면 가는 길이 없었는데요?
예.
세 개, 네 개,
아유,
에이, 40개.
이게 끝이네.
네 개. 아니야. 충분해.
정확히 갔어. 충분하다 그랬지 내가? 세 개.
시계.
아유.
어째 그렇게 힘내야.
아, 나 이제 말 실수했어.
이 실력도 지금 딸리는데 이게 머리까지 끝까지 해봐야지 이게 이길 수가 없어. 바킹! 이야, 멋있습니다.
아, 진짜 이거 뭐야.
자, 독수리.
아니.